There's, there's two areas which, I mean, they're fraught with issues, but you know, it's one of those things where if you, if you don't do something, maybe not doing something is worse. Like on the A I
최근 코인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서 새로 입문한 투자자들이나 오랫동안 코인 투자하셨던 분들 모두가 힘들어하는 시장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들은 비트코인 무조건 삼억 가니깐 이런 시장에서는 몰빵해도 좋다, 아니면 지금 현금 남겨둬서 좋을 건 없다라고 하는 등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던데요. 저도 비트코인이 이억이나 삼억까지 간다고 생각하지만 이런 시장에서는 모아가기 좋은 코인을 단 일 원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 생각하고 여러 테마의 코인들을 열심히 분석하고 있습니다. 반감기에 대한 내용은 많이들 찾아보셨을 거라 생략하고 오늘 영상에서는 알더블유에이나 웹쓰리가 속해 있는 에이아이와 빅데이터 시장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가장 유망한 이 테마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가능성이 높은 세 개의 코인과 일론머스크가 트위터에 남긴 글에서 힌트를 얻어 가장 유망할 것으로 보이는 코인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는 crypto 시장 분석과 코인별로 유망한 코인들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내용도 있으니 꼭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라아빠입니다. 원화 기준으로 팔천만 원까지도 빠지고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팔천만 원 부근에서 반발 매수세가 붙으면서 반등을 보여주곤 있지만 다시 한번 팔천팔백만 원 위로 올라서면서 반등세가 이어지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칠천백만 원까지 빠질 수 있으니 매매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코인 시장 부정론자는 아니지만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는 리스크 관리가 최우선이니까요. 제가 보는 관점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최근 영상에서도 팔천팔백만 원에서 팔천만 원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말씀드렸던 구간에서 반등이 시작되긴 했지만 팔천팔백만 원까지 회복 못하면 추가적인 하락이 과하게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과하게 빠지면 오히려 기회가 될 수는 있겠지만 여러 전략을 가지고 있어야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 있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겠죠. 최근에 구독자도 많이 늘고 있고 시청자분들의 관심이 늘어나고 있어 영상 제작하는데 힘이 많이 됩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은 안 누르시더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업비트나 빗썸과 같은 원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 않지만 곧 상장 예정인 코인이라는 등 해외 거래소에도 상장되지 않은 비상장 코인을 판매하는 등 이런 행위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알더블유에이와 웹쓰리, 디파이 등을 포함하는 에이아이와 빅데이터 섹터에서 아직도 덜 오르고 성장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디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인공지능 산업에서 디핀은 뗄래야 뗄 수 없는데요. 일단 디핀이 무엇인지 모르실 수 있어서 간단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핀은 Decentralized Physical Infrastructure Network의 줄임말로 탈중앙화 물리 인프라 네트워크를 의미합니다. 암호화폐와 실세계의 만남을 이어줄 수 있는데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실제 세계의 인프라를 만들고 관리하는 새로운 방식을 말하는데 시스템 자체를 제어하는 단일 개체가 없이 리소스를 저장하고 공유해서 협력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합니다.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어서 쉽게 설명드리면요. 같은 공간 안에 있지 않은 다수의 기기들이 중앙 허브 없이 함께 작업을 수행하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개념이 어렵다기보다는 생소하셔서 직관적으로 와닿지 않는 것뿐이니 이런 개념이구나라고 생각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핀은 실물 형태를 활용한 인프라를 만들어내는 알더블유에이와 비슷한 개념이라 볼 수 있고 대표적으로 사물인터넷이나 컴퓨팅 파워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디핀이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보다 효율적이고 저렴한 방식으로 실세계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한 예로 웨더엑스엠이라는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정밀한 지역 날씨 정보를 제공하는 대가로 코인을 보상으로 제공받는 시스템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기상청이 날씨 정보를 제공하고 있지만 기상청 체육대회 때도 비가 오는 등 정보가 맞지 않는 경우가 많죠. 대표적인 관측소 몇 개에 대한 데이터를 중앙화해서 관리하고 있는데 구석구석의 데이터를 다 알지 못해서 그러는 겁니다. 미국처럼 땅덩어리가 큰 나라라면 더욱 그럴 텐데요. 그래서 날씨 측정 하드웨어를 가진 사람들이 직접 해당 지역에 정밀한 날씨 정보를 제공하면 이에 대한 대가로 토큰을 보상하면서 탈중앙화 날씨 시스템을 만든 겁니다. 결국 물리적 인프라를 제공해서 탈중앙화 네트워크 시스템에 기여하고 이에 대한 보상을 가상자산으로 받는 것인데요. 현재 트레이딩이 가능한 코인은 아니지만 쉽게 이해하기 위해 예시로 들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산업에서는 데이터 저장과 컴퓨팅 리소스, 데이터 처리 프레임워크 등의 물리적 인프라가 필요한데 디핀은 이런 요구사항을 충족시킬 수 있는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결국 인공지능 산업이 더욱 큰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디핀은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재작년 미국 암호화폐 데이터 분석 기업 메사리는 한 보고서를 통해 디핀이라는 단어를 처음으로 언급하기도 했었습니다. 디핀은 향후 십 년 동안 전 세계 지디피에 십조 달러를 추가하고 십 년이 더 지난 후에는 백조 달러 가치를 기록할 만큼 잠재력 영향력이 있다고 하면서 가상자산 탑텐 분야로 손꼽기도 했었는데요. 그리고 지난 일월 육일에도 디핀에 대해서 글을 하나 남겼었는데 작년에 디핀이 얼마나 성장했고 올해 디핀이 활용되는 분야에 대한 내용을 포함한 잘 정리된 레포트도 있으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코인마켓캡에서 디핀 테마의 전체 몸집을 보더라도 상당히 낮다는 점과 최근 시장에서 핫한 웹쓰리나 알더블유에이처럼 상승을 크게 보인 적이 없다는 점, 그리고 아직 수많은 정보가 나와 있지는 않기 때문에 올해 움직임이 폭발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가장 높은 테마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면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던 자본시장연구원에서 나왔던 국내 자본시장의 클라우드 전환과제라는 간행물을 보시면요. 클라우드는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핵심 기술로 에이아이와 블록체인, 클라우드 그리고 데이터 중 하나입니다. 클라우드는 인터넷을 통해 컴퓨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술로 데이터와 인공지능의 활용성을 높이는 기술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클라우드의 유형에는 인프라형 서비스부터 플랫폼형 서비스, 소프트웨어형 서비스로 구분할 수 있는데 쉽게 설명드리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유튜브라는 어플도 하나의 플랫폼형 서비스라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clouding 개념 안에 DePIN이 있거나 DePIN이 탈중앙화라는 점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컴퓨팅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잠시 부연 설명을 드렸지만 결국 중요한 건 이런 잠재력 있는 DePIN 테마에서 수익을 크게 줄 수 있는 코인이 어떤 것인지 이게 중요하겠죠. 저도 그렇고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수익을 내기 위해서 코인에 투자하시는 것일 테니까요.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면 이런 코인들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도 올 수 있으니 미리미리 선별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게다가 일론머스크가 최근에 트위터를 남긴 글을 보면 레거시 미디어는 수억 명의 인간과 경쟁할 수 없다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었는데요. 티비나 라디오, 신문 등과 같은 전통적인 매체들의 추락을 언급한 것이죠. 다시 말해 유튜브나 페이스북과 같은 웹쓰리 시대의 플랫폼 컨텐츠들이 각광받고 있기 때문인데요. 일론머스크가 말한 내용까지 생각한다면 저는 가장 유망한 코인이 이 코인이 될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DePIN 테마에서 가장 유망한 코인이 어떤 코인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코인으로는 아이씨피 코인과 파일코인, 렌더코인이 있는데 이런 코인은 너무 대표적인 코인이라서 다른 코인에 투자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망하게 보는 첫 번째 코인은 블록체인 기반 장치로 소매업을 블록체인으로 끌어들여 누구나 암호화폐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펀디엑스 코인입니다. 최근 영상에서도 결제 관련 코인으로 올려드리기도 했었는데요. DePIN 코인으로도 분류가 되어 있어 다중 테마로도 상승하기 좋아 보입니다. 게다가 홍콩 이티에프 승인으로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최근 급격한 상승 이후 과대 낙폭을 보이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는 과거 일 차 저항대였던 육백오십 원까지 천천히 모아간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코인은 세타토큰과 세타퓨엘입니다. 세타토큰은 탈중앙화 스트리밍 프로젝트로 피투피 방식으로 컴퓨팅 자원을 공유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데요. 세타 개발팀은 에이아이 지피유 컴퓨팅 파워 플랫폼 엣지 클라우드를 개발했고 최적의 비용으로 모든 에이아이 비디오 작업을 위한 지피유 컴퓨팅 능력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세타퓨엘은 세타 네트워크의 보상 토큰으로 활용되고 있지만 시가총액 차이가 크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신다면 세타 토큰을, 그래도 일 퍼센트라도 더 큰 수익을 원하신다면 세타퓨엘에 관심 가져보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세 번째 코인은 미사용된 하드 드라이브 공간을 임대하는 암호화 기반 클라우드 플랫폼인 스토리지 코인입니다.
이 플랫폼을 활용해서 사용자들이 다른 사용자의 하드디스크의 여유 저장 공간을 활용하여 파일을 저장하고 열람할 수 있는데요. 저장 공간을 제공하는 노드 운영자는 네트워크 용량과 처리 속도에 기여하는 정도에 따라 보상을 받게 됩니다. 대표적인 DePIN 코인이라 볼 수 있는데 최근에 상승을 보이기보다는 작년 십이월에 큰 상승을 보였었죠. 당시에 거래량이 크게 터지지 않고 고점을 높였다는 점을 보았을 때 의도적인 상승을 보이면서 물량 소화하는 작업을 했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저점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기는 하지만 오백칠십 원 수준까지 빠질 수도 있으니 해당 구간에서 천천히 분할 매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코인은 가장 유망하게 보는 코인인데요. 누구나 자신만의 스트리밍 앱을 제작할 수 있는 웹쓰리 비디오 인프라인 라이브피어 코인입니다. 라이브 스트리밍과 관련된 비용을 최대 오십 배까지 절감하면서 저렴한 가격의 서비스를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이더리움 기반 디앱인데요. 제가 왜 라이브피어 코인을 가장 유망하게 보고 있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가격적인 메리트와 업비트 원화 상장 이슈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반등이 나오면서 시가총액이 팔천억 수준까지 오르다 보니 폭발적인 상승이 나오기에는 무겁기는 하지만 나머지 이유를 들어보시면 납득이 가실 거라 생각합니다. 최근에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제법 큰 상승을 보이고는 있긴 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최고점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 하락한 가격대에 위치해 있죠. 바이낸스 같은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긴 하지만 아직 업비트에는 비티씨 마켓에만 상장되어 있는데요. 업비트 원화 상장 이슈는 단기적으로도 이삼백 퍼센트 상승을 만들기도 하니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많은 브이씨 업체들이 투자했다는 점과 물량을 늘린 흔적까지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그레이스케일의 포트폴리오에 라이브피어가 있다는 것은 다들 아실 텐데요. 과거 이천십구 년에는 시리즈 A 유형으로 투자를 받았었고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는 시리즈 B 유형으로 투자를 받았었는데요. 여기서 시리즈 A는 프로젝트 극초기에 투자하는 것을 의미하고 시리즈 B는 성장 단계에서 확장을 위해 투자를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코인의 성장 가능성이 열려있고 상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브이씨 업체들이 투자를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라이브피어에 투자했던 타이거 글로벌이라는 회사를 보면 한 코인에 팔억 달러, 칠억 달러 등 엄청난 자금을 굴리는 벤처 회사인데요. 폴리곤은 이백오십 배 수익에 온도 코인은 열네 배 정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투자 안목이 있는 회사라 볼 수 있는데요. 최근에는 갤럭시 디지털이라는 곳에서 물량을 모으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있고 이외 브이씨 업체들도 라이브피어를 매도한 흔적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transaction 수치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최근에 삼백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인 이후 평균값이 두 배 이상 증가하게 되었는데요. 최근 급등 당시에 transaction 수치가 급증한 것처럼 보이지만 과거 수치와 비교해보면 아직도 한참 멀었죠. 작년 일월과 오월에 수치값을 뛰어넘지도 못했고 이천이십이 년에 수치값도 뛰어넘지 못했는데 transaction 수치가 조정을 보이곤 있지만 평균값이 증가하면서 물량을 모으려는 움직임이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상위 홀더 물량을 보았을 때 바이낸스나 오케이엑스로 나와 있는 지갑은 거래를 하기 위해 옮겨놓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지갑은 매매 보호 서비스를 받기 위해 거래를 묶어놓은 지갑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위 홀더 지갑에서는 큰 특이점을 찾지는 못했었는데요. 말씀드린 세 가지 이유를 들으셨을 때 브이씨 업체들이 큰 돈을 투자하고 보유한 건 맞지만 시가총액도 오천억이라 올라가기 좀 어렵다 생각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일론머스크가 트위터에서 언급한 이 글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웹쓰리 시대에서 기존 매체들은 죽고 유튜브 같은 방송 플랫폼이 성장하고 있죠. 인터넷 사용자 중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 가입되어 있고 수많은 기업들과 기관에서도 비디오 산업을 적용해 전환을 시도하고 있고 통계에 따르면 기업과 기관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유튜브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수준 높은 다양한 영상을 만들거나 플랫폼을 만들려고 한다면 비용이 상당히 커질 텐데요. 그래서 방송인과 시청자가 같이 방송 환경 구축 역할을 하면서 중간에 드는 비용 없이 원활하고 빠르게 비디오 서비스를 만들어주는 라이브피어의 블록체인 기술은 주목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 일론머스크가 주는 힌트를 통해 라이브피어가 가장 유망한 이유를 살펴보았는데요. 유망한 이유를 정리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들과 다르게 가장 유망하게 보는 코인을 콕 집어드렸는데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 댓글에 보라아빠님, 영상 정말 잘 보고 있습니다. 분석해주시는 것이 많은 도움되고 있다. 알려주신 코인으로 수익 잘 챙기고 있다. 이런 댓글들 많이 남겨주시더라고요. 이런 댓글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런데 소통하면서 정보 좀 받고 싶다, 분석하시는 내용들 어떻게 분석하는지 궁금하다 등등 다양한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저도 그냥 코인 시장 분석하는 것이 좋고 분석한 내용을 공유해드리려고 해서 영상을 제작하는 거라 소통방을 만들려고 하지는 않았었는데요. 최근 코인 시장 하락으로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고 제가 어떻게 분석하는지 그리고 실시간으로 코인 시장 정보에 대해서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 카카오톡방을 새롭게 오픈했습니다. 이 카톡방에서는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코인들 모두 알려드릴 예정이고 오늘과 같이 가장 유망하게 보고 있는 이 코인에 대해서도 영상을 올려드리기 전에 소통방에 먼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 등 가격적인 전략까지 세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고 코인 시장 전망, 물려계신 코인들 상담까지 도와드릴 예정이니 새롭게 오픈해서 아직 한 분도 들어오시진 않았지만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정보도 받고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리는 코인들 미리 알아두시면 더 좋은 수익도 챙겨가실 수 있을 겁니다. 기존의 영상을 보시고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업로드 될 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다른 소통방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새벽에도 광고를 하는 악성 광고업자들이 정말 많고 불법적인 영업을 하는 타업체 사람들이 들어와 제가 하루에서 삼 일 정도 분석한 내용을 자기 것 마냥 도용할 수 있어 제 채널 시청자분이 맞는지 확인만 하고 있습니다. 귀찮으시더라도 문자 보내주신 휴대폰 뒤네 자리만 댓글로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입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입장하셔서 영상 업로드 되기 전에 미리 정보도 받고 더 좋은 타점에 잡아서 수익 보실 분들은요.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 번호로 디핀, 디핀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